오케이. 십일 번 그림과 같이 실수 t에 대해서 y는 x의 제곱 중에서 y는 이티엑스 빼기 일과 거리가 최소인 점. 그래. 이 직선과 x의 제곱과 거리가 최소인 점을 p라고 할 때 이 p라는 점을 거리가 최소인 점이라고 했어. 그래서 p로부터 q로까지의 거리. 자, 별로 어렵진 않지. 자, 기울기가 이티야. 요걸 생각을 하면서 문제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자, 이걸 풀기 위해서 페이지를 좀 내려놓고, 아이고. 자, 봐보자. 기울기가 이티이면서 거리가 최소가 되려면 P점의 좌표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지? P점의 좌표는? 자, 기울기가 y는 x의 제곱 중에서 기울기가 이티인 점, y'은 어떻게 되지? 이엑스인데 이게 이티가 되니까 P점의 좌표는 일단 t, 이렇게 되겠지? t, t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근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뭐냐? 여기가 t라는 거. 그러면 요 점의 x좌표는 얼마일까? 요걸 구해서, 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직선인데 요 점의 좌표가 t였어. x좌표가. 요 점의 x좌표를 구했어. 그러면 요 기울기를 m이라고 한다고 하면, 자, 이렇게 가는 거지. 요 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 두 근의 차를 보통 이제 이걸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 차는 베타 빼기 알파가 되지. 그리고 여기는 m 베타 빼기 알파. 그럼 요건 어떻게 돼? 어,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하고 나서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가는 거지. 요 생각을 하면 쉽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 여기 알파가 t야. 그럼 베타는 얼마일까? 요 값을 구하는 게 포인트일 것 같아. 자, 어떻게 구해? 자, 일단은 P점이 t, t제곱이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이 뭐가 되지? Y는 티엑스가 되지. tx. 기울기가 t야. t분의 t제곱이니까. 그럼 y는 tx랑 뭐랑 만나? 이티엑스 빼기 이라고 만나는 거지. 그럼 넘어가면 tx가 일이 되니까 x는 t분의 일이 되는 것 같아. 자, 요 점의 좌표가 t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베타 빼기 알파가 뭐라고? t분의 일 빼기 t. 그럼 일 빼기 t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기울기는 뭐였지? 기울기는? 기울기는 현재 저, 기울기가 t였어. 그럼 우리가 이, 이 식을 그대로 얘를 그대로 모방해서 이제 그대로 쓸 거야. 그럼 피큐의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지? 피큐의 길이는 t분의 일 빼기 t제곱이니까 일 빼기 t, 일 플러스 t 이렇게 쓸 거고, 루트 일 플러스 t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지. 기울기가 t였으니까. 자, 그러면서 이거를 limit t가 일로 갈 때, t가 일로 갈 때 어떻게? 일 빼기 t분의 피큐 이렇게 하는 거지. 그럼 일 빼기 t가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T 대신 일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 이 루트 t 이렇게 나올까? 자, 아주 간단한 문제지.